2022년 3월 31일 엄마와 함께 시편을 읽어요. 오늘은 시편 90편입니다. 그여. 대제 우리 고츠가되절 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도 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은 돌아가라 하셨나니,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 목전에는 천 년이 지나간 어제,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이니이다. 죽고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신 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과나이다 푸른 아침에 꽃이 피어 다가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른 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란 나이다 주께서 우리 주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 은밀한 죄도 주의 얼굴빛 가운데에 두셨사오니 우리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신하군요. 우리 평생이 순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 연수가 7십이요 강건하면 8십이라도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움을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의 두려움을 압니까? 우리에게 우리날 비수함을 가르치자. 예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야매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까? 주의 종들을 극장에 여기 있어서. 아침에 주의 인자심이 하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생 동안 즐겁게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기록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하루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극주게 하소서. 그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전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스를 말씀에게 나타내셨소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게 하소 우리 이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 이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